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또 하나 말씀드리겠는데요. 최근 이제 국회 과방위에서 여야 합의로 n번방 방지법이 통과됐습니다. 그런데 그 내용은 인터넷 사업자에게 디지털 성범죄물의 유통 방지를 위해서 최소한의 노력, 최소한의 의무, 책임을 가지라 하는 것이 그 법의 핵심입니다. 그런데 최근에 일부 언론들이 이게 사적 검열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대단히 반발하고 있는데 맞지 않습니다. 내용을 제가 조금만 말씀드리면, 불법 촬영물이 유통되고 있다는 사실을 신고받았거나 또는 삭제 요청을 받았을 때 또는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기관과 단체 요청으로 그 사실을 알게 됐을 때, 그때 불법 촬영물을 삭제하고 접속을 차단하라는 것이 법의 내용입니다. 근데 모든 내용에 대해서 다 검색을 해서 찾아내라는 그런 얘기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왜곡하고 있습니다. 더더군다나 불법 촬영물, 불법 편집물, 아동 청소년 음란물에 대해서만 제한적으로 기술적, 관리적 조치를 취하라고 규정하고 있는데요. 마치 이메일이나 비공개 카페나 메신저 등을 다 들여다보고 조치를 취하라는 것처럼 곡해하는 그런 일이 있어서 대단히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 또 하나는 국내 사업자에게만 역차별을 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해외 사업자에 대한 법 집행이 어려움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 어려움이 있다고 해서 국내 사업자도 우리 법 밖에 있게 해줘, 이거는 무책임한 얘기죠. 국내 사업자들이 먼저 법을 엄격하게 지키면서 왜 해외 사업자들은 법에 밖에 있느냐라고 요구를 하는 것이 맞는 얘기지, 해외 사업자들이 법 밖에 있으니까 우리도 법 밖에 있게 해주세요, 이거는 맞지 않는 얘기라고 봅니다. 책임 회피하는 그런 자세에서 벗어나서 적극적으로 나서는 것이 책임 있는 자세라고 보고요. 하나 예를 들겠습니다. 최근에 우리가 코로나 방역을 성공적으로 하니까 일부 변호사였죠. 한국이 인권 침해 국가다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통신 정보를 이용해서 동선을 파악하고 하는 것이 인권을 침해하는 것이라는 얘기겠죠. 그랬더니 그 나라의 도쿄 특파원이 인권 침해 국가 같은 소리 하지 마라. 당신들은 지금 기본적 인권인 통행을 제한하고 있지 않냐. 한국에선 통행을 제한한 적이 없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지금 n번방 이것이 사적 검열이라고 얘기하면은 마치 더 큰 범죄를 허용하라는 얘기와 다름이 없다는 것을 인식하시기 바랍니다.